안녕하십니까. 송국건의 혼술 구월 십육일 화요일에 인사드립니다. 이재명 정권이 윤석열 전 대통령에 대해서 재판을 하고 있는 지귀연 부장판사가 혹시라도 십이월 달에 결심을 하는데 무죄를 선고할까, 그런 두려움 이런 것들 때문에 내란 특별재판부를 설치를 하려고 하고 있죠. 아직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이름만 또 전담재판부 이렇게 또 어떤 꼼수를 쓰고 있는데, 어쨌든 어, 윤석열 전 대통령 무죄를 막기 위한 어, 그런 작업으로 어, 특별재판부를 설치를 하려다가 어, 대법원의 큰 항의를 받고 있죠. 저항을 음, 받고 있죠. 사실상 음, 소리는 좀 크게 나지 않지만은 법원에서 부글부글 끓고 있습니다. 어, 법원 존립 자체를 어, 말살하는 어, 그런 그 획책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어, 그렇게 되니까 조희대 대법원장을 축출하려는 자, 그런 움직임이 노골화됐죠. 어, 정청래, 어, 추미애, 그 다음에 용산에서까지 사실상 어, 축출 움직임이 벌어지다가 지금 좀 주춤합니다. 여러 가지 반발, 저항에 부딪혀서, 그리고 어, 민심의 역풍을 맞고 있죠. 자, 이렇게 되니 결과적으로 어, 이번 조희대 축출 어, 작전이 완수가 되기 어려운 상황이 됐을 뿐만 아니고 완전히 이 역공을 펼치는, 법원과 그리고 국민의힘이 역공을 펼치는 상황이 전개가 되고 있습니다. 특히 전국의 반전이 지금 일어나고 있는데, 그동안 제대로 말을 꺼내지도 못했던 이재명 탄핵, 그리고 이재명 다섯 개 재판 속행, 이것이 공론화됐습니다. 공론화됐고 또 특히 구체적으로 지금 추진이 되고 있습니다. 어, 탄핵 같은 경우는 현실적으로 어려움이 있죠. 어, 그 국민의힘 의석수가 어, 뭐 탄핵을 발의를 하려고 해도 과반은 돼야 되는데 지금 이제 삼분의 일, 어, 겨우 넘고 있는 백칠 석, 어, 그런 상황이죠. 그렇지만 탄핵을 발의를 하지 못한다고 하더라도 발의는 이제 과반수가 있어야 되는데, 어, 발의를 하기 위한 준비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안을 만들어서 왜 이재명을 탄핵을 해야 되는지 그 안을 만들어서 이 일단 국민의힘 의원들이 다 서명을 하고 백칠 명이 다 서명을 하고 그 다음에 다른 의원들도 서명을 하라고 이렇게 회람을 돌릴 수는 있죠. 이 가령 뭐, 어, 이준석 당에도 뭐 그렇게 할 수가 있고, 그리고 그것이 이제 공론화됩니다. 그러면 언론에서 보도를 하죠. 탄핵 소추안이 제출을 하지 못한다고 하더라도 과반이 있어야 되니까 탄핵 소추안을 만드는 자체로 이재명을 압박을 하게 됩니다. 이런 사유로 탄핵을 해야 된다. 가령 예를 들어서 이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 당시에 그때 야삼 당, 어, 민주당과 정의당, 국민당, 어, 국민의당 야삼 당이 탄핵안을 만들었습니다. 만들었는데 그것을 보면은 아주 구체적으로 어, 뭐 최순실 씨가 국정에 어떻게 개입을 했다 이런 것들, 또 그 이른바 문고리 삼인방의 이 활동들, 그리고 이 세월호까지 아주 방대하게 탄핵안을 만들었죠. 그걸 만들어서 이제 서명을 받고 이렇게 하니까 그게 언론에 다 고-, 보도가 됐습니다. 이런 이런 사유로 박근혜 당시 대통령을 탄핵을 하려고 한다. 이 언론에 다 공, 그 공론화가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번에도 탄핵안을 발의를 해서 국회에 제출하지는 못한다고 하더라도 탄핵안을 만들 수는 있는 거죠. 자, 근데 그 단계로 들어간다고 오늘 국민의힘에서 사실상 밝혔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어, 말을 하지 못하고 주저주저 했던 것 중에 하나가 이재명의 재판 속행 문제죠. 다섯 개의 재판을 속행을 해야 되는데, 자, 그, 이것도, 어, 조희대 대법원을 겨냥한 이 삼권 분립 훼손 이런 것들이 논란이 되면서 자연스럽게 이 이재명의 재판 다섯 개가 속행돼야 된다는 말이 여기저기서 나오고 있고, 법 쪽에서는 물론이고 국민의힘 안에서도 아주 강력하게 나오지, 나오고 있죠. 강하게 나오고 있죠. 장동혁 대표도 어제 그런 이야기를 했고, 그리고 특히 오늘 국민의힘이 의원총회, 긴급의원총회를 했는데 이 자리에서 이 이재명 탄핵안을 만드는 문제, 그리고, 어, 재판 속행을 위한 국민서명운동, 이것이 구체적으로 거론이 됐습니다. 상당히 이제 의미가 있는 전진이다, 어, 고 보는데, 또 하나 여기서 공론화가 될 수 있는 것이 반, 이 반응이 나와줘야 되죠. 그러니까 좌파 정권의 반응이 나와줘야 되는데 반응이 나왔습니다. 발끈했죠. 자, 이렇게 되면은 이 두 가지가 이제 공론화되는 단계로 들어가는 겁니다. 일단, 어, 국민의힘은 오늘 긴급의원총회를 했는데 거기서 이 그 대법원장을 물러나게 하려는 대통령실 발언 이런 것들은, 어, 전부 다 이재명의 헌법 위반에 해당된다. 그래서 그 헌법 위반 여부를 검토를 하고 합법적 절차를 진행하기 위한 작업에 착수하기로 했다. 그러니까 그 헌법 위반이면 탄핵을 해야 되죠. 그래서 탄핵을 하기 위한, 음, 합법적 절차를 진행하기 위한 작업에 착수했다. 이 말은, 어, 탄핵 소추안을 만들겠다는 이야기입니다. 탄핵 소추안을 만들어서 이 발의는 하지 못한다고 하더라도 국민에게 알려야죠. 가령 예를 들어서 이 박근혜, 어, 전 대통령 때 이렇게 구체적으로 탄핵 그 소추안을 만들었듯이 지금 이재명에 대한 탄핵이 왜 필요한가를 정리를 해서 어, 이게 안을 만드는 겁니다. 탄핵 소추안. 그래서 뭐 헌법 위반을 한 어, 사례, 삼권 분립을 훼손을 하고, 그 하고 무슨 뭐 어, 국가기관끼리 뭐 권력 서열이 있다. 이렇게 해서 입법부가 사법부를 통제할 수 있다. 직접 선출, 간접 선출 이렇게 이야기하는 자체가 어, 헌법 위반 그 소지가 충분히 있죠. 그리고 조희대 이 대법원장에 대한 이 사퇴 압력 이런 것들, 이런, 이런 것들도 위헌 사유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어, 내란 특별재판부를 만들려고 한 것, 이것도 어, 위헌이죠. 자, 그래서 이런 것들과 뭐 법률 위반도 많습니다. 현직 대통령은 직무상 헌법이나 법률을 위반을 하면은 탄핵 소추를 하게 돼 있기 때문에 법률 위반도 많이 있죠. 가령 예를 들어서 이 최근에 여기저기 타운홀 미팅이라고 다니는 게 어, 지방선거, 내년 유월 지방선거를 겨냥한 것이다. 이런 언론 보도들도 많습니다. 대통령이 그렇게 하는 것 자체가 선거법 위반이죠. 그 공무원법 위반이죠. 어, 정치적 중립을 지켜야 되는데 노무현 전 대통령도 이 그때 당시에 여당이 선거에서 이겼으면 좋겠다. 말 한마디를 한 것 가지고 탄핵 소추안이 발의가 됐고 통과가 됐죠. 헌재에서 기각이 됐지만은 그런 것들도 이재명에게는 있는 것이고, 또 가령 예를 들어서 본인의 변호사들을 여기저기 포진시킨 거, 정부 요직에, 그것은 일종의 변호사비를 대납하는 거다. 우리 국가 예산으로 그 월급을 줘야 되니까. 그러면은 매관매직도 될 수가 있는 겁니다. 이런 것들을 일단 다 정리를 해서 소추안을 만들 필요가 있는 것이죠. 자, 그 작업에 착수하겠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어, 재판 속행 문제도 어, 오늘 이 의원총회에서 이렇게 결론을 내렸다고 합니다. 이 공직선거법을 비롯해서 다섯 개 재판 재개를 음, 촉구하는 탄원서를 법원에 제출하는 문제에 대해서 논의를 했는데 모든 법적 수단을 강구하고 있다. 자, 탄원서를 어, 법원에 내자. 그리고 이 탄원서를 그냥 만들어서 내는 게 아니고 오늘 이런 말도 나왔습니다. 긴급의원총회에서 이제는 국회 담벼락을 넘어가자. 장외에서 싸우자. 그러면은 장외에서 서명을 받아서 국민들 천만 명 서명운동을 벌이던 서명을 받아서 이 조속히 이제 법원에 제출을 하게 되면은 법원에 하면 대법원에도 제출을 하고 이 지금 서울중앙지법, 서울 어, 수원지방법원, 그리고 서울고법 여기에 다 있죠. 그러면 이 다섯 개 재판부에도 각각의 재판부에도 탄원서를 다 제출하는 겁니다. 그렇게 하면은 이 법원도 지금 부글부글 끓고 있죠. 아예 법원을 말살을 하려고 하고 있으니까. 그러면 그 탄원서를 계기로 해서 어, 수많은 국민이 서명한 탄원서를 계기로 해서 재판 속행이 이 다섯 개 재판부 중에서 한 군데라도, 한 군데라도 먼저 시작을 하면은 재판이 속행이 될 수도 있다. 자, 그래서 어, 그런 이 여건이 지금 어, 굉장히 빠르게 조성이 되고 있습니다. 이 상황에서 민주당의 반론이, 어, 반응이 나왔습니다. 여기서 발끈하고 반응이 나오면은 이게 또 공론화 단계로 접어드는 게 되는 거죠. 어, 언론이 이걸 보도를 하기 시작을 하니까. 오늘 박수현 어, 민주당 수석 대변인이 오늘 국회 소통관에서 브리핑을 가져서 이 탄핵 어, 이야기가 나오는 데 대해서 이재명 탄핵 명백한 정치 선동이다. 뭐 민주주의를 인질 삼는 위험천만한 발상이다. 어, 제 국민의힘은 제일 야당 자격조차 없다. 이렇게 이제 발끈했습니다. 이 발끈하는 것이 이 뭔가 지금 아뜨거 하는 이런 상황을 어, 암시를 하는 것이죠. 어, 그, 그 민주당이 반응을 한다는 것은 이게 이제 공론화가 되는 어, 그 단계로 접어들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뭐 대법원장의 정치 편향에는 침묵하면서 어, 대통령실의 원론적 발언 하나에 발끈해서 헌법 위반이라 몰아붙이니 뭐 어불성설이다. 뭐 이런 식의 그 반응들, 어, 사법 카르텔까지 지키려고 탄핵이라는 극단적 카드를 꺼냈다. 이성을 잃은 국민의힘, 이런 반응이 나오는 것 자체도 어, 이것이 탄핵이 공론화되는 단계로 접어들었음을 시사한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아울러 어, 재판, 어, 속행, 이 국민 서명운동이 또 벌어지면은 이것도 어, 공론화가 돼서 이 전국 흐름을 좌우하는 어, 전국의 태풍의 눈으로 등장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 오늘 저녁 여덟 시 라이브 송국건의 정치쇼 시간에 다시 추가로 취재한 내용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